할렐루야. 2월 28일 말씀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목요일 어떻게 잘 보내시고 계십니까? 계속적으로 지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참 많은 부분에서 힘들어져 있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거의 1700명 정도의 이제 확진자가 생기게 되어졌고, 또한 계속적으로 확진자가 나온 상황 가운데 불안과 또 염려가 있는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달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사역들에서 하고자 했던 많은 것들이 지금 취소가 되어진 상황이고, 또한 그로 인해서 사역이 많이 축소된 상황 가운데서 무엇을 해야 할지라는 그 고민들도 있게 되어지고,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낸 것에 대해서 좀 두려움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우리가 반응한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과 주의 은혜 가운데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자 하는 말씀은 창세기 35장 23절부터 36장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이렇습니다. 이제 야곱의 아들들이 어떻게 되어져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이제는 이삭의 죽음에 대한 그것들을 나오게 되어집니다. 180세에 이삭이 나이 많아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서 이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에서의 자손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는데요. 에서가 가나안 여인을 맞아들임을 말미암아 점점 점점 약속과 멀어지는, 언약과 멀어지는 그런 존재가 되어지는 것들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뒤에 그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온다면요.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로라. 그들이 거주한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하면서 두 사람의 관계가 멀어짐에 대한 것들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야곱의 아들들의 이야기들을 볼 수 있습니다.
밧단 아람에서 그가 낳았던 모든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일을 행하시는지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게 되죠. 사실 바로 야곱과 에서가 복중에서 다투고 또한 장자권을 두고 경쟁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 그가 또한 야곱의 삶 가운데 바로 라헬과 레아가 또 서로 시기하며 경쟁하는 그 상황들이 보여지게 되어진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바로 그 야곱의 자손들을 번성케 하는 그 역사들을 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이제 우리 또 한 가지 볼 것은요, 바로 27절부터 29절까지 있는 이삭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삭이 이제 헤브론에서 죽게 되어지고 열조에게 돌아갑니다. 사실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이 이삭은 야곱이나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돌아다니는 거냐, 혹은 또 그렇게 다른 사람들과는 좀 다른 삶들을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아브라함이나 야곱은 그들의 삶 가운데 계속적으로 여행하게 되어지고 또한 평생 그 가운데서 계속 많은 고난과 어려움들이 있지만은 이 이삭은 비교적 평탄한 삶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아마 그것은 이 이삭의 성향 때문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이삭의 모습은 좀 달랐던 것이죠. 우리가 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 가운데 각자 사람마다 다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셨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 정하시고 허락하신 모습들이 다르기에 나에게 가장 적절한 길을 가는 것이죠. 아브라함에게는 아브라함의 길, 야곱에게는 야곱의 길, 이삭에게는 이삭의 길을 가게 만드셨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은 좀 다른 삶을 산다고 해서 그것이 결코 나쁜 삶이나 다 틀린 삶이 아닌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분명히 나의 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길을 찾아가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이제 그러면 29절, 이제는 29절 말씀 가운데 이 이삭의 죽음 가운데 끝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이 에서와 야곱이 함께 이삭의 장례를 치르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그렇게 화합하지 못했던 이들의 삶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이삭의 죽음을 통해서 다시 가정을 회복하는 역사들을 보게 되어지고 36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보면 이 에서의 삶들을 볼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에서와 야곱은 화해했지만 함께 거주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은 이 둘의 삶 가운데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요, 다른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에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또한 이삭의 맏아들이었지만은 가나안 여인을 아내 맞이하면서 점점 점점 약속의 땅에서 떠나는 모습들을 보게 되시고 또한 약속의 복에서 떨어지는 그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두의 삶 가운데 어떤 이야기합니까? 서로가 용납할 수 없는 삶. 왜냐하면은 에서는 어쩌면은 세상에 속한 삶을 살아갔고 이 야곱은 약속을 따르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죠. 약속과 세상은 어떻게 해도 함께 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세상의 나라는 같이 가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그 가운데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하는 거죠. 어쩌면 에서는 그에게는 참 좋은 조건들이 다 있었습니다. 장자였고 또한 사냥자로서 어쩌면 그 시대에 가장 동경하는 남성상이 에서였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또한 아버지의 사랑받던 사람이 누굽니까? 에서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의 삶 가운데 팥죽 파는 사건과 또한 장자권에 대한 부분과 또 하나씩 하나씩 또한 가나안 여인을 아내 맞이하면서 점점 점점 약속과 멀어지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처음에 어쩌면 차이는 이 차이였을 겁니다. 그냥 가면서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또한 어떻게 보면 우리의 선택 하나하나 가운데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다시 되돌이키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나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돌아오는 것은 점점 더 힘들어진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약속을 붙드는 삶들이 되어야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실 또 야곱 또한 그렇습니다. 잠잠히 복주시기를 기다리지 못하고 제 힘으로 그렇게 쟁취하여 하고자 했기 때문에 점점 더 약속을 이루는 삶, 약속을 성취하는 삶이 순탄치 않았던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의지했던 것이 바로 야곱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선물로 주실 복에 대해서 잠잠히 기다리는 삶이 바로 순적한 삶을 사는 것이죠. 내려놓지 못해서 내 욕심대로 그렇게 살 때는 어쩌면은 야곱처럼 그렇게 자신 또한 속게 되어지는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